어, 날씨도 점점 더워지고 또 지쳐가고 또 점심 드셔서 많이 노곤하실 텐데도 또 이렇게 오후 예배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뭐 너무나 잘 알아서 굳이 제가 해석을 안 해도 뭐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그래도 이 말씀 안에서 또 우리 같이 은혜를 어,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노익장을 잘 보여주는 귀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노익장이 어떻게 또 발휘될 수 있었는지 이제 본문을 좀 살펴보도록 할, 할 텐데요. 원래 이제 출애굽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는 원래 여호수아 한 사람을 중심으로 모든 지파가 하나가 돼서 이 땅을 정복해 가는 것이 원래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일까요? 이 리더였던 여호수아는 이제 더 이상 전쟁을 치를 수 없는 상황이 어, 되어버리게 됩니다. 이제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이제 앞장인 십삼 장 일 절을 보면은 어, 성경이 잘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았도다. 성경은 일부러 두 번씩이나 강조해서 얘기합니다. 너가 어떻게 됐다고요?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 이걸 두 번씩이나 강조합니다. 그만큼 여호수아가 기력이 다 했다는 거예요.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그 힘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을 반복해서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쟁을 치러야 될 여호수아가 이제 전쟁이 치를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늙었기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시 어떻게 말씀하시냐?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서 정복할 수, 정복하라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지파별로 이제 땅을 제비 뽑아서 나, 나누고 또 이제 각 지파별로 그 나누어진 땅, 제비를 뽑아서 나눈 땅을 이제 어떻게 정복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본 게 이제 십사 장인데요. 이제 특별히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이제 지파의 족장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땅을 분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시면은 그 분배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자, 땅을 분배하는데 어떻게 분배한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제비를 뽑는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즉 이스라엘의 이, 이 리더들이, 족장들이 서로 모여서 자신들이 차지하고 싶은 땅을 두고 흥정하고 토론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 제비 뽑기로 선택한 것이죠. 즉 제비 뽑기를 했다라는 것은 어느 땅이 걸리든 어느 지역이 걸리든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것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꿔 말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그 제비를 뽑아서 가져가는 것이죠. 이러한 설명도 또 잘 나와 있는 게 잠언서에 있죠. 잠언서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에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여호와께 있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즉 제비 뽑기는 그 당시에 단순히 운을, 아, 내게 행운이 있을까 없을까 그런 어떤 운을 믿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믿는 것, 즉 믿음의 행위로서 이 제비 뽑기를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제비 뽑기는 곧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믿는 것이며 또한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귀한 행위였던 것이죠. 이것을 오늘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각자가 살고 있는 삶의 영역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믿음의 영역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삶의 영역에서 매사마다 제비를 뽑아서 어떤 일들을 결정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기도함으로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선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늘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그러한 삶의 영역이 내가 원하지 않는 삶의 방향으로 진행될지라도, 내가 생각지 못했던 삶으로 전개될지라도 우리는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살아갈 것을 늘 배우고 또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서나 또 어떤 단체에 속해 있을 때, 어떤 공동체에 있을 때 우리는 더더욱 기도해야 되고요, 더더욱 믿음으로 결정한 일이라면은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는 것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언제나 신뢰하며 또 불평하지 아니하고 또 서로를 더욱더 이해하고 격려하며 존중하며 그것을 이룰 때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전심전력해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제비를 뽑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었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간직해야 될 믿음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인간적이기에 실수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특별히 이 제비를 뽑았던 지파가 여러분 몇 개의 지파라고 되어 있죠? 열두 지파라고 되어 있나요? 아닙니다. 아홉 지파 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나머지 두 지파 반은 이 제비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마음에 드는 땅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 남이 어떻게 되든 나만 좋으면 돼라는, 나만 좋은 땅 확보하면 그만이라는 생각으로 이 두 지파 반은 먼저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요단 동편을 선택했던 지파들이었죠.
자, 그렇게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그 상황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제비 뽑는 거에 반하는 자기의 주장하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주장하는 자가 누구죠? 모두가 제비를 뽑아서 공정하게 분배하고 나눠야 될 그때에 갈렙이 등장합니다. 그는 여호수아 앞에 나아가서 오늘 본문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갈렙은 제비를 뽑지 않고 자기는 거할 땅을 직접 지명할 것을 지명하겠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지명한 땅을 내게 달라라고 요구까지 합니다. 그 갈렙이 요구한 땅은 자신이 예전에 정탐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자, 언뜻 보기에는 지금 이 상황의 맥락에서 보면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전혀 공정하지도 못한 것 같고 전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 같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게 바로 이 갈렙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갈렙의 모습을 보고 있던 다른 여러 지파의 이 수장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무도 그 의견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 의견에 반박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땅을 아무도 제비 뽑아서 갖고 가지, 갖고 가고 싶지 않았던 땅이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땅엔 지금 누가 살고 있는 자, 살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본문의 설명을 보시면은 아낙 자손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또 그 땅은 성읍들이 매우 견고한 곳이었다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아낙 자손은 거인들입니다. 용사들입니다. 그리고 견고한 성읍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난공불락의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 여호수아와 갈렙은 출애굽 이후 열두 명의 정탐꾼과 함께 그 땅을 정탐했을 때 어떤 보고를 했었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었고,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아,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밥에 불과합니다라고 고백했던 매우 위험천만한 땅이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어떻게 했다고 하죠? 백성의 간담을 녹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긴 하지만 어떤 땅이다? 우리가 점령할 수 없는 땅입니다. 너무나 견고하고 너무나 무서운 민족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필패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백성들의 간담을 녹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했습니다. 바로 이게 더 중요한 이유죠. 즉, 더 두 번째로 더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갈렙이 그때 충성했던 것, 갈렙이 그때 하나님께 약속받았던 바로 그 땅이 갈렙 자신에겐 여전히 오랜 시간 지나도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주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다른 지파 입장에서는 그 땅이 좋아 보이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두 번째 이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갈렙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믿음으로 받은 땅이었기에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인간적인 입장에서 만약 갈렙이 이러한 하나님께 충성했던, 또 하나님께 받았던 그 약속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이 앞섰다면은, 앞섰었더라면은 이 제비를 뽑을 때 어떤 태도를 취하는 게 더 인간적인 방법이었을까요? 아마도 제비를 뽑을 때 예전의 약속은 기억났을지라도, 아, 이번에 제비 뽑을 때 차라리 내가 좀 쉬운 땅에 걸렸으면 좋겠다. 아, 차라리 제비 뽑을 때 내가 좀 더 안정적인 땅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 하나님께 약속받았던 것, 도리어 여호수아를 향해서 얘기하는, 얘기하는 것처럼 당신도 아시는 일이지 않습니까? 당신도 옛날 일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땅을 누구에게 주기로 했는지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라고 모세가 말해 주었죠. 즉 갈렙이 밟았던 그 땅, 발, 갈렙이 정탐하여 밟았던 그 헤브론 땅이 갈렙의 기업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약속으로 받았던 것입니다. 다른 지파는 제비를 뽑아서 기업을 받아야 될 상황에 이미 갈렙은 믿음으로써 기업 얻을 땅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 얻기까지 갈렙은 몇 년을 기다렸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 광, 방황한 지 몇 년? 사십오 년 동안. 사십오 년 동안. 사십오 년 동안 약속은 받았지만 몇 년을 기다렸다고요? 사십오 년. 때때로 우리도 이러한 경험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지만 더디 이루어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사십오 년 동안 광야 같은 현실만 지속되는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보시면은 갈렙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사십오 년 동안 인내하게 하시고 생존하게 하셨던 것은 지금 이룰, 이루시기 위해서 나를 살려두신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자, 갈렙은 지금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사십오 년 전 젊을 때나 비록 지금 내가 늙었지만 그러나 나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여전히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의 율법적으로 보면은 전투에 나갈 수 있는 나이는 여러분 몇 세까지인지 아십니까? 육십 세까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갈렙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여전히 싸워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자신의 힘과 능력이 여전히 내게 기력이 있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일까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도리어 우리에게 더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나는 하나님을 향한 충성은 변함이 없습니다. 나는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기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싸움에 나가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십이 절에 잘 나와 있어요. 우리 십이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미. 아멘. 여기 후반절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시면은 나와 함께 하시면, 자, 뭐뭐 하시면, 그러니까 만약 뭐뭐 하시면, 만약 혹시라도 어쩌면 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표현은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비록 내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 할지라도 함께 하셔야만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아무리 출중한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 땅을 취할 수 없다라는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은 아직도 전쟁에 나갈 만큼 건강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나는 이것을 수행할 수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행하고 있습니다. 즉, 갈렙은 여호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여호와의 능력을 철저히 믿고 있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들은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십삼 절부터 보시면은 갈렙을 축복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이다. 약속하신 대로 그 뜻을 이루어 줄 것이다 라고 기도해 줍니다. 그리고 갈렙의 믿음대로 그 땅을 어떻게 갈렙이 합니까? 승리하여서 쟁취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오 절 마지막 뒷부분 그리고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고부터 시작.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한 번 더 읽을까요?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의 내용을 보면은 계속해서 정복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유일하게 전쟁이 그친 지역이 바로 이 갈렙이 차지한 지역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였더니 가나안 땅에서 유일하게 전쟁이 그친 지역, 바로 갈렙이 차지한 지역이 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오늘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정황을 한번 둘러봅시다. 정치적인 이유로, 이념적인 이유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해서는 안 될 지금 전쟁을 하고, 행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세계의 열강들은 패권을 쥐기 위해서 다양한 전쟁들을 세계 곳곳에서 일으킵니다. 또한 종교적인 이유로, 역사적인 이유로 여전히 세계 곳곳에서는 수많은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가까이 한번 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기술력 전쟁이 한창입니다. 정보력 전쟁이 한창입니다. 환경 문제, 어떤 지역 간의 문제, 세대 간의 문제, 남녀 간의 문제. 더 축소시켜 볼까요? 우리 내면을 한번 봅시다. 여러 가지 삶의 유혹과 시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늘 안에서 하나님의 법과 내 육신의 법이 늘 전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가 내일부터 시작되는 게 뭐죠? 바이블 아카데미. 자, 여러분, 바이블 아카데미의 중심 그 성경이, 성경이 어디죠? 욥기. 여러분, 욥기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느냐? 욥기 칠 장 일 절을 보시면은 현대어 성경으로 번역본은 이렇게 얘기한다. 욥기서 칠 장 일 절 현대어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인생은 전쟁을 하는 것 같고 그 사는 날이 품, 품팔이꾼이 생활과 같도다. 자, 인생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인생은 전쟁이다라고 욥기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 자체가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똑바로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속된 말로 눈 뜨고 코 베어가는 사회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환경뿐 아니라 나 자신도 이러한 영적 전쟁에서, 사단의 유혹과 시험에서, 세속의 물결 속에서 말씀으로 거룩하여지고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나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늘 갈등과 번민으로 괴로운 나날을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럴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뒤, 뒤 이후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정복 전쟁의 그 이야기들을 보면요, 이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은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로 결국 가나안 거민들과 함께 동조하거나 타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서 끊임없는 갈등과 내홍으로 분열과 전쟁의 역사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지 못하였더니 전쟁과 갈등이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에게 이 갈렙의 이야기는 노년에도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면 나의 지경을 넓힐 수 있다라는 좋은 이야기도 있지만, 그러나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터전이 언제나 전쟁터일 수밖에 없음을 인식하고 이러한 우리의 나약함 속에서도 어떻게 전쟁이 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것은 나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또 나의 어떤 연로함과 연약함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말씀에 순종할 때, 말씀에 대한 신뢰로 전쟁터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날 때에 내 삶에 하나님의 샬롬이, 전쟁이 아닌 평안이 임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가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곳마다 분열과 갈등이 그치고 화합과 평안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대구제일교회가 있는 이 대구 지역과 또 우리 경북 지역과 또 이 나라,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이 깃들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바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교회로라는 이 표어처럼 올 한 해 예배로 모이기를 더욱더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또 말씀 앞에 더욱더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 되기를 힘쓰시며 또 제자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살아내시기를 축원하는 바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과 또 그 삶의 지경을 지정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론 그것이 우리의 뜻과 무관하게 결정되기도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하며 따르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때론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환경과 여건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는 것을 믿으시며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바입니다. 비록 내 삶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갈등이 있을지라도 세상적인 방법으로 타협하거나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서 내 안에 있는 죄와 싸움으로 승리하시고, 또 나의 가정이, 또 나의 일터가, 또 내가 있는 학교가, 또 지역과 살아, 사회와 나라와 민족의 화합과 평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언제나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은 전쟁과 같다라는 욥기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우리의 삶은 늘 전쟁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 같은 삶에 우리가 주눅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주의 말씀으로 극복해야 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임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인생의 문제들 앞에서, 또 인생의 여러 가지 시험 앞에서 무너지는 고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또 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약속을 믿으며 이루실 그날까지 온전히 그 말씀들을 의지하며 인내하며 순종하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